안녕하세요. 정원진입니다. 일단 명문구단 FC서울에 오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. FC서울에 걸맞는 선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. 저는 일단 여러 포지션 좀 윙이나 공격형 미드필더 쪽을 주로 보고 있는데 뭐 중앙 미드필더나 여러 가지 볼 수 있는 게 제 장점이고요. 어렸을 때부터 항상 뭐 슈팅이라는 건 제가 자신 있는 부분이고 저만의 장점이기 때문에 많이 눈여겨봐 주시면 더 좋은 골로, 멋있는 골로 많이 보답드리겠습니다. 서울이랑 할 때는 항상 매 경기가 힘들었고 선수들 워낙 개인 능력이 좋고 팀이 너무 좋은 팀이기 때문에 항상 경기할 때 많이 어려움을 많이 느꼈었어요. 포항에서 했을 때도 힘든 경기를 많이 했었는데 그럴 때가 제가 또 후반에 잘 보시면은 골대 맞히고 제가 1대1을 못 넣거든요.
네. 자, 지금 왼쪽으로 바로 이게 골대를 때리는군요.
그 장면이 나왔어요.
이렇게 <laughs> 장난으로 선수들이 이렇게 간다는 소식 듣고 이렇게 큰 그림 그린 거 아니냐. <laughs> 경남에 같이 있었던 현철이 형이랑 좀 친하고요. 전화를 했는데 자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장난치지 말라고, 헛소리 하지 말라고 그런 식으로 받아들여서 나중에 잠 깨고 진짜냐고 다시 전화 오더라고요. 쉽지 않다고 하는데 <laughs> 쉽지 않다고 하는데요. <laughs> 밖에서 말고 경기장에서 시너지 효과를 많이 내겠습니다. 빨리 적응해서 시너지 효과를 빨리 내서 경기력도 화끈하게 하고 걸맞는 순위로 갈 수 있게 좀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. 경기장에서 뵙겠습니다.